지금부터 온라인에서 핫하게 공유되고 있는 거래소 쿠폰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. 최근 일 년 사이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무료 리워드 쿠폰을 내 투자금으로 전환하는 방법이 공유되고 있습니다. 다만 기존 방법들은 두세 개의 거래소 계정을 동시에 사용해야 하고 다소 복잡한 매매 방식과 실제 수익이 백 달러 내외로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부 사용자들만 활용하고 있죠. 그런데 최근 한국에서 활동 중인 트레이더가 기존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방법을 발견했습니다. 이 방법은 단 하나의 계정만으로 테더 기준 일반적인 쿠폰보다 몇 배 더 높은 쿠폰을 수령하고 쿠폰 금액 중 약 사십 퍼센트를 투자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더 놀라운 점은 이걸 월 이 회씩 반복적으로 가능하다는 거죠. 우선 거래소에서 받는 무료 쿠폰은 주어진 거래량에 도달하면 투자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트레이더는 매매 수수료와 거래 손실 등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만들었습니다. 이 트레이더의 매매 방식은 특별한 기술 없이 아무 타점에서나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동시에 진입하고 현재 추세의 방향에 두 배를 진입하는 전략입니다. 예를 들어 현재가 상승 추세이면 롱 포지션에 오백 달러 진입, 숏 포지션에 이백오십 달러 진입하고 롱 포지션이 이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에 도달하면 전체 포지션을 종료합니다. 손실이 발생하면 비중 추가 전략을 활용해서 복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죠. 이 전략대로 반복 매매를 하게 되면 최소한의 매매 수수료와 일부 손실만 감수하면서 거래소 무료 쿠폰 전환 조건인 거래량 충족을 만족하게 됩니다. 즉 거래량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포지션을 운용하는 방식으로 해당 트레이더의 매매 방식을 사용하면 쿠폰 금액의 약 사십 퍼센트를 투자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해당 트레이더의 매매 방식과 무료 쿠폰 수령, 매매 교육 영상, 계산 수식 등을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영상 정보란 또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세요.